아, 여기는 지금 놀이터다. 지금 내 앞에는 이 진주라는 사람이 있다. 어디 갔지? 어디 있지? 여기에서 소리가 들려오는데? 올라가 볼까? 사라졌네. 으아! 으아! 도망치자! 저거 뭐지? 얼른 진주를 찾아야 한다. 진주야! 진주야! 아, 깜짝아! 아, 뭐야, 너 여기 있었던 거야?
어.
아, 너가 갑자기 사라졌길래.
바로 똥거야.
아,
나 계속 있었어.
두리번 두리번. 우리 그네 탈래?
그네? 그래, 좋아.
그래. 와.
그네 재밌니?
재밌다.
난 그네가 싫어.
왜?
왜냐면, 왜 그네가 싫냐면, 그네는 어지러워.
어지러운 건 당연한데 난 재밌더라. <laughs>
어지러운 게 당연한 거라고? 그건 멀미 때문에 그런 거야.
아, 그래? 근데 어쨌든 재밌잖아. <laughs>
넌 그리고 옆을 보아봤다.
진주야! 왜 자꾸 사라지지? 내 친구 진주는 투명인간인 것 같았다, 마치. 뭐야, 너 여기로 순간이동한 것 같아.
아니야, 뭔 소리야. 나 계속 니랑 이야기하고 있었어.
아, 그렇긴 한데 옆을 보자마자. 하, 이 놀이터 오랜만이다. 그치, 진주? 뭐야? 진주야! 뭐야, 너 왜 자꾸.
뭐야, 나 계속 여기 있었거든. 너가 갑자기 여기 저기로 이동했잖아.
에? 아, 진짜 뻥 까지 마. 아, 내가 언제 저기로 이동하긴 했는데 너가 있어서 이동한 거지. 어? 아, 진짜! 너 어디 갔어? 뭐야? 너 또 여기 있었냐?
5분 되면 말해. 5분 되면 놀러 가자.
그래, 5분 되면 놀러 가자.
진주는 가고 다른 친구가 놀러 왔다. 오빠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다. 안녕.
시작.
카메라맨, 우리 놀래?
뭐? 그래?
뭐 하고 싶다. 응.
그래?
응.
시소잖아, 이거.
아, 시소 타자.
어, 뭐지? 왜 갑자기 가벼워진 기분이 들지? 어, 뭐야. 여기 아까 있었는데.
뭐가?
너가.
에? 내가 있었다고?
응.
야, 나 아까 그네 탄다고 했잖아. 그래서 그네 타고 있었는데.
아니, 그네 탄다는 소리 못 들었는데.
에, 너 요즘 잘못 들었나 보지.
아니야.
응.
아, 진짜 우스기. 어? 뭐야? 어디 갔지?
우와, 여기 너무 재밌다.
어, 뭐야? 언제 저기로 간 거야?
어? 뭐가? 나 여기 있었는데.
아우, 참, 장난꾸러기. 응, 뭐야? 아까 여기 있었는데? 어딨지? 어? 어딨지? 어, 뭐야? 너 여기 있었어?
응, 나 이거 너무 재밌어서.
아, 그래? 어? 뭐야? 또 어디 갔어? 어? 시소 타네?
아, 진주야. 아니.